안녕! 저희가 오늘 뭘 할 거냐면요, 치즈 100장 불닭볶음면을 해먹어 보려고 해요. 진짜로 체다 치즈 100장을 우선 준비를 했는데 어디까지 할 수 있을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한번 우리 치즈부터 준비 한번 해볼게요. 라면까지 들어갈 수 있는 양이 돼야 되니까 이 정도만.
예.
자꾸 먹으면서 하지 마라.
그 100장에서 99장 된다고. 어?
오, 녹기 시작한다.
그만 넣을까요?
한 5개만 더 넣을까?
거의 한 50장 정도 넣은 것 같은데 요정.
더 했다가는 냄비가 넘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자, 치즈랑 면이 다 준비됐고요. 이제 섞도록 해볼게요. 이거지, 이거지, 이거지.
와우, 엄청 꾸덕해.
이런 느낌. 오,
이게 섞일까?
오. 와, 근데 맛있겠다. 우와, 미쳐버려.
오, 뭔가 괜찮은데?
와, 미쳐, 와. 섞어, 섞어, 섞어.
우와.
저 우선 이거 한번 먹어보자, 이거.
아, 맞아.
모르겠다.
생긴 건 맛있어 보여요.
우와. 우와, 미쳤죠?
비주얼은 미쳤어요. 완전 진해.
어떤 느낌이냐면요, 치즈 하는 맛이에요.
솔직히 라면은 모르겠고 치즈에 라면 들어있는 것 같아. 맞긴 한데.
물 없이 치즈로만 라면 끓인 것 같아.
맞긴 한데. <laughs>
단무지 사올걸. 말을 할 수가 없어.
입에 쫙쫙 붙어서 <laughs> 말을.
맛있어. 맛있는데요, 좀 과하다.
그래도 먹었을 때 맛은 있어요.
저는 이게 솔직히 말하면 적당히 맵고 적당히 고소한 걸 원했는데 지금은 치즈 맛밖에 거의 안 나. 김치나 피클이나 단무지 없어?
불닭에 치즈 한 장 넣어 먹으면은 맛있을 것 같아요. 50장 말고.
50장은 과유불급이라.
<laughs> 그리고 치즈가 짭짤해서 짜요. 배불려.
나도 <laughs> 면은 거의 다 먹었다? 와,
진짜로 못 먹겠어요. 대창 수준이 아니야.
그 정도야?
응.
<laughs> 이게 롯데리아에서 새로 나온 청주 미친만두. 아, 맵고 짜고 느끼하고 시고
그치? 총체적 난국이야.
쉬었다 내려요. <laughs>